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탄핵안 가결 여파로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오늘 대표직에서 사퇴하면서 강원 정치권에도 파장이 예상됩니다. 탄핵안 가결 직후 이루어진 의총에서 곧장 한동훈 대표의 책임론이 거론되며 친한계로 꼽히는 박정하 의원이 비서실장에서 사의를 표명했고 춘천 출신 진종오 의원 등 최고위원 다섯 명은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후 한동훈 대표가 대표직에서 사퇴하면서 최근 선출된 권성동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을 맡게 됐습니다. 이처럼 국민의힘이 내홍에 휩싸이며 당분간 정가의 혼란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가결 이후 강원도 현안 사업과 민생경제 타격이 우려되자 강원도가 오늘 긴급 실국장 회의를 열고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진태 지사는 도정 중단은 없다며 공직자들이 위축되지 말고 더 적극적인 행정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중앙부처를 설득해 현안 사업을 계속 추진해야 하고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내년 예산 조기 집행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원 진보 삼 당이 공동성명을 통해 탄핵을 넘어 진짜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자고 논평했습니다. 강원 녹색당과 노동당, 정의당 강원도당은 박근혜 파면 이후 민중의 삶이 나아졌는지 돌아보자며 더불어민주당 정권에서도 반노동, 친자본 정책이 추진됐고 성소수자 목소리가 억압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특권 계급이 지배하는 체제를 바꾸지 못했기 때문이라며 체제 변화의 동력을 만들기 위해 힘을 모아 투쟁하자고 밝혔습니다. 고성군이 민자사업으로 삼포 문암관광지에 미디어아트 전시관을 조성합니다. 고성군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업비 이백십억 원을 들여 지상 사 층 사천여 제곱미터 면적의 고성 미디어아트 전시관을 짓기로 하고 오늘 오후 세 시 민간 업체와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고성 미디어아트 전시관은 고성군에서 제공한 부지에 민간 업체가 건축과 컨텐츠 제작, 전시관을 운영하며 기부 체납 후 일정 기간 무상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포항 삼척 간 고속철도 개통을 앞두고 강원관광재단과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가 관광 활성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오늘 삼척 이사부 독도기념관에서 열린 업무 협약식에서 두 기관은 고속철도 개통에 따른 연계 관광 컨텐츠 개발과 내외국인 대상 상품 개발, 탄소 중립을 위한 공정여행 상품 개발 등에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번 협약을 계기로 지역 관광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속초시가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지난 이 년 동안 추진한 지능형 교통체계 구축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속초시는 총 사업비 삼십사억 원을 들여 주요 구간에 온라인 신호제어기 백십팔 개와 스마트 교차로 열한 개를 설치하고 교통정보센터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능형 교통체계 연계 사업으로 선정된 스마트 횡단보도 설치 등의 솔루션 구축 사업을 통해 도심부 정체 해소와 교통 수요를 분산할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묵호항의 노후 환경을 개선하고 휴식과 휴양 공간으로 조성하는 친수 공간 조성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동해시는 올해 십억 오천만 원을 들여 바다 조망 힐링 휴게 쉼터, 포토존 등 친수 공간을 조성하고 인근 활선어 판매센터로 이동할 수 있도록 관광 테마 로드를 조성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